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엔에이치투자증권 김중곤입니다. 뭐 내년 아이피오 시장 전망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릴 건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 순서를 바꿔서 뒤로 조금 넘어가서 내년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올해 시장 동향을 좀 먼저 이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보시는 페이지에 이 우측 상단에 있는 그래프는 올해까지 연도별로 아이피오 시장에서 총 공모했던 금액을 그림으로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올해 보시면 지금 저게 자료가 작성된 지가 조금 지나긴 했는데, 그래서 한 그 십팔조 원이라고 돼 있지만 최근까지 보면 한 십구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올해 연간으로는 공모 규모가 한 이십조 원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게 얼마나 많은 금액이냐 하면, 그럼 과거에는 어땠냐 하면 이 보시는 그림에서 가장 그 공모 금액이 많았던 때가 이제 이천십칠 년에 한 팔조 원 규모로 나와 있고요. 그 이전에는 이천십 년에 뭐 이 삼성생명, 한화생명 이런 회사들이 상장을 할 당시에 한 십조 원 정도 시장이 형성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나라의 아이피오 시장 역사상 가장 공모 규모가 많았던 이천십 년, 이천십칠 년 두 개 년도를 더한 것보다도 이제 뭐 올해가 더 많았고, 그 다음에 이 그 연도별로 그럼 평상시에는 그 시장의 공모 금액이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되냐 따져보면 대략 한 사조 원 내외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렇다면 올해 한 해 공모 시장은 약 한 삼십, 그, 그 평소에 이제 한 다섯 배 정도, 한 다섯 개 년도에 걸쳐서 공모할 양이 이제 한꺼번에 올해 쏟아졌다. 뭐 이와 같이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러한 시장이 어떻게 해서 가능했냐 하면, 물론 이제 작년부터 보시면 종합주가지수가 약 이천 포인트대에서 삼천 포인트대로 그 점프를 하는 그런 모멘텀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뭐 가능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런데 비해서 최근 들어서는 이제 뭐 약간 좀 힘이 빠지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왼쪽에 있는 테이블을 보시면 <clears throat> 작년부터 올해까지 상장했던 회사들의 상장 후에 뭐 수익률을, 단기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보시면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는 상장한 회사 중에 상장하고 나서 이 그 주가 수익률이 공모가에 미달했던 회사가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올해 하반기 들어서 그 대형 아이피오들 중에서 보면 거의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이 이 주가가 수익률이 이제 공모가에 미달하는 뭐 이런 현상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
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공모 시장이 이렇게 활성화된 것은 당연히 이제 공모를 받은 주식을 상장 이후에 수익을 내면서 이제 뭐 매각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형성이 되는 건데, 지금 올해 들어서 이 하반기에 이 그 공모주 수익률이 퍼포먼스가 이렇게 안 좋은 것은 공모 시장 자체도 동력이 약해질 수 있는 위험 요인으로 볼 수 있다. 뭐 이와 같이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내년에는 어떠냐 하면 뭐 이 시장이 이미 많이 알려진 바와 같이 이 내년에도 상당히 대기하고 있는 공급 물량이 많이 있다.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일단 가깝게는 이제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든가 현대엔지니어링이라든가 오일뱅크 뭐 이런 회사들이 대기를 하고 있고, 카카오 엔터테인먼트, 카카오 모빌리티, 카카오 그룹에서도 한 두 개 정도 회사가 더 아이피오를 계획하고 있고, 특히 또 내년에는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본격적으로 상장을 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에스에스지라든가 마켓컬리라든가 오아시스 마켓이라든가 뭐 이런 회사들이 계속해서 대기를 하고 있어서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내년에 이 대기하고 있는 물량이 이제 어느 정도 되냐면 이 대형 아이피오만 해도 한 삼십조 원 정도가 대기하고 있다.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내년 시장을 예상을 할 때는 과연 시장에서의 유동성, 뭐 이런 이제 뭐 이 아이피오 주식에 대한 수요가 그만큼 이제 뭐 이 뒷받침이 될 건가, 뭐 이것을 이제 뭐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. 뭐 전반적인 여건을 보면은 뭐 이 그 올해만큼의 그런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지속되었던 그런 강력한 모멘텀은 이제 뭐 이 다소 좀 둔화된 것이 아니냐, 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뭐 이 그 첫 번째 왼쪽에 있는 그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글로벌 유동성이 지금 둔화되고 있는 뭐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. 이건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뭐 테이퍼링이라든가 뭐 이런 이제 뭐 정책이 진행이 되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, 그리고 앞서서도 이제 뭐 많이 발표를 해주셨지만 금리도 다소 불안하게 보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 버전인 이 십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, 미국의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보면 두 가지 키워드가 눈에 띄는데, 첫 번째는 이제 현재 인플레이션이 좀 일시적으로 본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결정을 하겠다. 뭐 이와 같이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 이 물가 동향을 보면 뭐 아직까지는 뭐 이 그 연준이나 뭐 이런 그 뭐 통화 당국의 관리 목표치를 크게 이탈한 것 같지는 않지만 상당히 위험한 수준으로 이제 뭐 이 그 좀 <clears throat> 그 뭐 물가가 좀 위험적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, 그래서 기준금리도 원래는 이제 뭐 당초에는 이천이십삼 년 혹은 이천이십사 년 뭐 이 정도가 돼야 본격적으로 이 상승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, 어쨌든 간에 빠르면 이제 뭐 내년 이후에도 언제든지 금리는 올라갈 수 있는 뭐 이런 상황이 되고 있다는 점도 좀 불안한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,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뭐 중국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왜냐하면 이제 미국 다음으로 우리나라 이 경제에 영향을 마치 많이 미치는 것이 이제 중국이고, 최근에도 이제 뭐 헝다그룹이 최종적으로 이제 뭐 부도가 날 것 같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긴 했지만, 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이슈들이 이제 뭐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헝다그룹이 이제 뭐 이 그 뭐 파산하는 것이 그 시스템 리스크로 갈 것이냐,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그렇게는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헝다그룹의 부채가 한 삼백오십조 원 정도 되는 거는 맞지만, 미국 그 중국의 이제 뭐 이 그 은행들의 자산 규모는 오경 원이 넘는 수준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는 가겠냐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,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어쨌든 중국 지디피에서 이 부동산 섹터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이제 뭐 상당히 큰 편이고, 이러한 섹터가 둔화되면서 전반적으로는 이제 뭐 중국 경제가 이제 뭐 투자 감소, 이에 따른 소비 감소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고, 그것이 우리나라의 이제 뭐 수출 기업들에게 시사하는 바는 이제 뭐 수출이 좀 둔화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 뭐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점도 이제 뭐 좀 다소 부정적이지 않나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엔에이치투자증권 리서치에서는 뭐 다른 증권사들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지만, 그 대체로 이제 뭐 내년 주식시장을 한 이천팔, 이천팔백에서 삼천사백 이 정도 사이에서 이제 뭐 레인지 바운드하는 흐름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올해까지 뭐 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멘텀을 내년에는 이제 뭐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이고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뭐 금리하고 주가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데, 앞에 이 두 분의 이제 뭐 강사들께서도 이제 금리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주셨지만, 하여튼 이 금리 이슈가 부각이 될 때마다 이제 뭐 주식시장은 이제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다, 뭐 이와 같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이제 뭐 말씀드렸던 아이피오 시장 얘기를 좀 뭐 마저 더 하면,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뭐 이 아이피오 시장 측면에서 볼 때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상반기 또 올해 하반기까지 이어졌던 그 잘 포장된 그런 고속도로 같은 환경은 아닐 것이다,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중간에 여러 가지 위험 요인이 많은 뭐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는 근거가 이제 뭐 이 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슬라이드에서 이 가중평균 그 의무보유 확약 기간하고 이제 일반 청약자들의 청약 증거금 추이를 그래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
그러니까 이 가중평균 그 의무보유 확약 기간이라는 것은 뭐냐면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뭐 수요 예측에 참여를 할 때 수요 예측에서 물량을 많이 배정받기 위해서 상장 이후에 이 주식을 얼마 동안 보유하겠다, 이것을 이제 뭐 약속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약속을, 주식을 처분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기간을 가중평균 낸 것을 쭉 연결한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올해 이 실시됐던, 올해 진행됐던 아이피오 중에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에스케이아이이티 이런 회사들이 상장할 때 가중평균 의무보유 확약 기간은 대략 오십 일 이상이었는데, 이것이 뭐 이 크래프톤 뭐 이런 회사들의 경우에는 한 십오 일까지 떨어졌다가 뭐 다시 이제 뭐 뒤에서 올라가는 뭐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, 개인 일반 청약자들의 청약 증거금도 최대 팔십조 원부터 최저 오조 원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스윙을 하는 모습이 올해도 이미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내년에도 이제 뭐 이 대형 아이피오 물량도 많고 이런저런 회사들이 아이피오를 많이 준비하고 있는 만큼 딜별로 굉장히 좋은 딜, 뭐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딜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교차해 가면서 이제 뭐 나타날 수 있는, 즉 아이피오 시장도 이제 뭐 변동폭이 굉장히 큰 뭐 이런 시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, 뭐 이와 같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이제 뭐 이 그 시장을 떠나서 이제 뭐 제도라든가 상장 심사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십일 페이지 왼쪽에 있는 테이블을 이제 보시면 뭐 이 올해 상장 심사에서 미승인을 받았다가, 받았다거나 혹은 상장 심사 중에 이제 뭐 이 철회를 했던 회사들이 이제 뭐 이 그 list up이 돼 있고요. 각각의 이제 뭐 철회 혹은 미승인이 됐던 그 사유에 대해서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체로 뭐 이 그 사업성 평가, 즉 그 심사를 통해서 이제 뭐 사업성에 대한 검증이 좀 미흡했다, 뭐 그래서 이제 뭐 철회가 되거나 또는 그 내부 통제가 미흡했다, 그래서 이제 내부 통제 이슈로 철회된 이 두 가지 사유가 이제 상장 심사에서 실패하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그 사업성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많은 철회 사유가 발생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뭐 이 그 기술, 기술 특례 상장, 그 이익이 나지 않으면서 이제 기술 평가를 통해서 기술, 그 상장을 그 하려고 하는 뭐 기술 특례 상장을 시도하는 회사들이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런 회사들은 이제 뭐 매출액이나 수익, 그 뭐 그 당기 순이익이나 이런 이제 뭐 수익성 지표로 검증이 좀 덜 된 회사라서 뭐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
이와 관련해서 요즘에 제가 이제 뭐 손님들을 만나다 보면 많이 받고 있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이제 질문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즉, 뭐 이 그 시장에서 기대를 많이 모았던 이제 뭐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뭐 상장에 이제 심사에서 실패를 하는 이런 사례들이 나타나서 이제 혹시 거래소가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 이제 뭐 그 굉장히 좀 엄격하게 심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, 뭐 이런 질문들이 많은데요. 이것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대한민국 바이오 기업들, 바이오 벤처 기업들의 수준이 과거 삼, 사 년 전이나 뭐 이때에 비해서는 점점점 높아져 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고, 그래서 과거의 기준대로 이제 뭐 심사를 하면 뭐 당연히 상장을 심사를 통과한 회사들이 이제 뭐 굉장히 많아지겠지만, 전반적인 바이오 기업들의 평균적인 수준이 높아진 만큼 심사도 그에 맞춰서 이제 뭐 이 그 문턱이 조금 높아지는 이런 현상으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밖에 이 철회 사유로서 이제 뭐 내부 통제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, 이것은 이제 뭐 이 주관 회사들이 뭐 잘 실사를 하기 때문에 과거처럼 어떤 이제 뭐 회계적으로 뭐 계정 과목에서의 뭐 이상징후 이런 게 발견이 돼서 이제 철회를 하는 수요는 이제 그런 그런 경우는 많이 줄어들었지만, 뭐 이 그 뭐 최대 주주 등 뭐 특수관계인과의 거래 사항이라든가 뭐 최대 주주가 이제 뭐 이게 지분을 이제 확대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불투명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보다도 오히려 더 강도 높은 뭐 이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결과가 도출이 되었다, 뭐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어, 그 이천이십이 년 아이피오 시장에 있어서 이제 뭐 이 그 관심을 가져볼 만한 뭐 섹터들에 대해서 이제 좀 소개를 드릴 텐데요. 그 첫 번째는 이커머스 플랫폼입니다. 뭐 이 아시는 바와 같이 쿠팡의 상장 이후에 이커머스 플랫폼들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높아져 있고, 그래서 그 내년에도 이제 우리나라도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내년 혹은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 그 계속해서 이제 뭐 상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이 그 뭐 그 이유는 일단 뭐 코로나를 계기로 해서 조금 더 가속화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커머스 플랫폼들의 이제 뭐 이 성장세가 그 폭발적으로 이 그 폭발적인 성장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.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는 뭐 어떤 이제 뭐 이 그 범용성이 있는 일상용품 잡화류가 이제 이커머스에서 많이 그 거래되는 품목이었다고 한다면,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과거에는 이제 뭐 전체 구 퍼센트에 불과했던 식음료 그 판매 비중이 최근에는 뭐 한 십육 퍼센트 뭐 이렇게 늘어나고 있고, 이게 점점 더 늘어나고 있을 것으로 뭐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즉 과거에는 이제 뭐 일상 잡화는 이제 뭐 이커머스 플랫폼을 통해서 사지만, 그 신선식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마트 같은 데를 방문을 해서 이제 직접 그 이 구매를 하는 이런 의사결정을 했다고 한다면, 요즘에는 이제 뭐 이 그 신선식품들도 뭐 이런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일종의 이제 선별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과일 같으면 이제 뭐 당도 선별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그 뭐 고기나 생선 같은 것도 아주 엄격하게 이제 신선도 같은 것들이 관리가 돼서 오히려 이제 뭐 직접 눈으로 보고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믿을 만하다, 뭐 이런 인식이 확산이 되면서 거의 대부분의 카테고리로 이제 이커머스 플랫폼들의 이제 뭐 영향력이 확대가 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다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이 그 시장에 알려진 바와 같이 뭐 오아시스 마켓이라든가 마켓컬리, 에스에스지 이 세 개의 대표적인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세 개 다 또 신선식품에 강점이 있는 회사들이죠. 그 내년에 이제 뭐 상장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그 이외에 이제 뭐 무신사라든가 혹은 이제 뭐 이 그 에이블리라든가 뭐 이런 회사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뭐 아이피오를 추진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또 그다음에 아주 임박한 것 같은데요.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수 있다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생각보다 빨리 이 환경에 대한 규제의 적용이 확산이 되고 있고, 이에 따라서 이제 뭐 이 그 전기 자동차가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것과 발맞춰서 뭐 이차 전지는 이제 뭐 내년 혹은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테마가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시장에 알려진 바와 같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뭐 조만간 이제 뭐 공모 시장에 등장을 할 것이고, 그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에스케이온도 공모 시장에 나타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 눈여겨볼 만한 테마는 이제 뭐 이 그 사 차 산업, 뭐 작년부터 이미 시작이 됐는데요. 그 말은 사 차 산업, 사 차 산업 하지만 도대체 그럼 이 그 사 차 산업과 관련해서 카테고리별로는 그럼 어떤 카테고리를 이제 뭐 봐야 하나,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그동안 이제 뭐 저희도 그렇게 특별히 정리를 해본 적이 없었는데요. 올해 이제 특별히 이제 한 네 가지 분야로 압축을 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뭐 로봇 분야가 이제 뭐 각광을 받을 것이다, 뭐 이렇게 보고 있고, 그러니까 이제 이 그 로봇 분야를 보는 데 있어서 좀 주의할 것은 정의를 defi, definition을 좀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제 뭐 자동화된 설비를 로봇이라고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로봇이라는 조건을 충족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인공지능이 탑재된 그런 이제 뭐 생산 설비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저와 같이 이제 사람이나 동물을 다루는 로봇이라든가 뭐 이런 인공지능의 유무에 따라서 이제 뭐 판단을 하는 것이 이제 맞다고 보고 있고요.
그다음에 자율주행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이제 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, 사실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제 뭐 테마가 딱하게 최근에 이제 뭐 상장이 된 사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내년 이후에는 이제 뭐 자율주행에 탑재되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인공지능이라든가 알고리즘이라든가 뭐 센서라든가 혹은 이제 솔루션이라든가 뭐 이런 회사들이 이제 많이 상장을 추진하지 않을까, 뭐 이와 같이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이 파이브지 보급이 이제 뭐 이 그 뭐 보급률이 확대가 되면서 아이오티에 대한 관심도 이제 뭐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뭐 메타버스하고 관련해서 이제 에이알, 브이알 기술을 가진 업체들도 많이 상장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그 과거에는 이 에이알, 브이알 하면 이제 적용 분야가 게임밖에는 뭐 생각이 나는 게 없었기 때문에 에이알, 브이알 가진 회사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어떤 이제 뭐 이 적당한 비엠을 찾지 못해서 상장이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최근에 이 거의 광풍이라고 해도 이 과언이 아닐 만큼 그 메타버스 쪽에서 이제 뭐 큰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에이알, 브이알 뭐 이런 솔루션을 가진 회사들도 이제 뭐 상장이 늘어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에스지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, 뭐 이와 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이미 이제 뭐 블랙락 같은 이제 뭐 대형 펀드들이 이에스지에 해당되지 않는 회사들은 이제 뭐 앞으로 편입을 하지 않겠다, 뭐 이렇게 이제 뭐 선언을 한 바도 있고, 이와 관련해서 이제 환경이라든가 뭐 이 그 환경 친화적이라든가 뭐 이런 기술들을 가진 회사들의 상장도 늘어날 것이다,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 블록체인도 지금까지는 이제 암호화 화폐 이것과 관련된 이제 뭐 어떤 솔루션에 불과했지만, 생각해 보면 과거 인터넷이 이제 뭐 천리안 같은 뭐 이런 에뮬레이터가 나와서 이제 뭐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정보가 소통이 되다가 최근에는 이제 뭐 이 그 동영상이 거의 실시간으로 이제 뭐 동영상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 단계까지 가면서 이제 인터넷으로 이 세상이 이제 뭐 변화했던 것처럼 블록체인도 시작은 암호화폐 결제 수단으로서 시작을 했지만 뭐 이 그 엔에프티 등과 결합해서 뭐 모든 디지털 자산이 거래되는 이제 뭐 이 솔루션이다, 뭐 이런 측면에서 이제 뭐 엔에프티라든가 블록체인이라든가 뭐 디지털 자산에 관한 뭐 이런 테마도 이제 뭐 상장 시장에서 유심히 봐야 할 것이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 메타버스와 관련해서도 이제 뭐 상장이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 그럼 도대체 이 메타버스에 관련된 회사들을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?
이것이 그동안 좀 명확하지 않아서 이제 제가 왼쪽에 있는 그림으로 그 뭐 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주 정통 메타버스라고 하면 뭐 브이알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뭐 이 internal 뭐 이런 세계에 있는 이제 버추얼 월드 이 부분만을 이제 뭐 이 메타버스라고 생각을 해왔지만, 사실은 뭐 이 external 세계에 이제 브이알 기술이 그 가미되는 경우, 혹은 external 세계에 에이알 기술이 가미되는 경우 뭐 전부 다 다 가능하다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그럼 어떤 회사들이 상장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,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이제 뭐 말씀드린 것처럼 브이알, 에이알 뭐 이런 기술과 솔루션들을 이제 뭐 가진 회사들이 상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, 또 통신 인프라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이것은 이미 이제 뭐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가 이런 이제 뭐 상장사가 있는 뭐 이런 영역이라고 보겠고, 그다음에 이제 플랫폼 같은 경우도 이미 상장한 회사들이 있지요. 그래서 뭐 이 네이버라 같은 네이버나 뭐 다음 카카오 이런 이제 뭐 플랫폼들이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유리한 입장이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결국은 이제 뭐 상장한 회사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은 콘텐츠 또는 그 콘텐츠를 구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디지털 기술 뭐 이런 기술들을 가진 회사들의 이제 뭐 상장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뭐 이와 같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이상으로 이 그 이천이십이 년 아이피오 시장 전망과 이천이십이 년 아이피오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테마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